여러분 안녕하세요. 황금 같은 배당금을 받을 때까지 배당주를 매수하는 황금 거북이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시청자 주식 분석입니다. 조현빈 님이 궁금하신 종목은 태웅로직스입니다. 그럼 태웅로직스의 사업보고서, 재무제표, 주식 차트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태웅로직스입니다. 아직 간당간당하게 만원이 되지 않는 태웅로직스는 시가총액 천구백오십이억, 코스닥 오백이십칠 위를 기록하고 있는 중입니다. 국제물류주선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으며 이십 년간 거래한 경험이 있는 회사임을 기업 개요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부터 헝가리에 합작법인을 설립하는 모습을 보며 해외 진출에도 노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아직 태웅로직스에 대해 많이 들어본 시청자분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는 이유 중 하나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상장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요 주주가 사십육 퍼센트 보유하고 있으며 유통 주식이 오십사 퍼센트 수준입니다. 화물 운송 중개라. 이 단어를 들으면 혹시 이 주식도 라는 생각이 드는 곳이 있습니다. 최근 공매도 순위에 자주 이름이 올라오는 HMM입니다. 백신 접종률 증가에 따른 경기 회복 기대감과 최근 해상 운임이 증가해서 이익의 개선이 큰 폭으로 증가한 회사이기 때문에 주식 상승이 최저가 대비 이십 배 수준인 HMM입니다. 덕분에 시장에 관심이 많아진 주식 중 하나입니다. 태웅로직스도 혹시 이런 차트를 그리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데요. 조금 더 자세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태웅로직스의 재무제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년 연속 당기 순이익이 발생하고 있고 오 년 연속 매출액이 증가 중인 회사입니다. 당기 순이익이 증가하고 있으니 자연스럽게 자본 총계 역시 증가 추세를 그리고 있는 중입니다. 투자 활동 현금 흐름이 꾸준해서 아까 기업 개요에서 볼 수 있듯이 해외 시장 진출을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태웅로직스가 지배 관계에 놓여 있는 회사들입니다. 주요 사업 부문을 보면 운송주선업이라는 단어가 눈에 띕니다. 운송주선업 부문을 계속해서 늘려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타 법인에 출자하고 있는 태웅로직스가 지배하고 있는 회사들은 현재 당기 순이익이 꾸준하게 나타나고 있는 중입니다. 비교적 최근에 인수한 회사들 같은 경우 조금 당기 순손실이 발생하고 있지만 십여 년 전부터 투자하고 있는 회사들 같은 경우 당기 순이익이 발생하고 있어서 모두 합쳐서 계산해보면 칠억 구천사백만 원 정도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현재 태웅로직스의 매출액과 당기 순이익에 비하면 작은 수준이지만 태웅로직스의 시가총액이 아직 이천억 수준이기 때문에 손해인 것보다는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제 태웅로직스의 재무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물론 이천십구 년에 상장했기 때문에 이천십팔 년도 자료는 비상장 회사일 때 기록입니다. 그래서 유보율이 낮았다가 이천십구 년 들어와서 코스닥에 상장함과 동시에 유보율이 증가하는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아무튼 황금 거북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채 비율 백 퍼센트 미만까지는 아니지만 준수하게 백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으며 유보율 역시 높은 상태입니다. 현재 피이알과 피비알은 단기적으로 보면 높은 상태입니다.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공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코스닥 상장 이후 오십 원씩 꾸준하게 현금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는 태웅로직스입니다. 하지만 현금 배당 성향이 십 퍼센트 수준으로 낮아 아쉬움이 있습니다. 버는 돈의 십 퍼센트 수준이지만 코스닥 시장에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운송주선업 관련된 회사의 인수자금으로 사용되는 것으로 예상됩니다. 배당 수익률 역시 일 퍼센트 수준으로 은행 이자와 같거나 비슷한 수준입니다. 상장 이후 이 년 연속 배당을 했지만 비상장 회사 시절까지 포함하면 오 년 연속 배당을 하고 있습니다. 단기 순이익이 발생한다면 꾸준히 배당금을 받을 수 있겠다라고 예측할 수 있는 회사입니다. 태웅로직스는 글로벌 물류 시장 상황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현대사회는 계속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물류 시장 규모 역시 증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CCFI 중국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매출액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태웅로직스가 국제 물류와 관련이 있기 때문이지요. 이천이십 년의 사업보고서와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사업보고서를 확인해보면 CCFI 지수가 계속 상승 추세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뭐 이 자료가 아니더라도 HMM의 주가 상승과 뉴스를 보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태웅로직스는 국제물류사업 부문이 매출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보다 이천십구 년이, 이천십구 년보단 이천이십 년에 매출액이 증가했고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역시 아까 보았던 CCFI 지수와 연관되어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증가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일봉 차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상장한 태웅로직스는 주식이 상장한 이후로 상승한 상태입니다. 공모를 했든 상장 첫날쯤에 매수를 했던 사람도 지금 시점에서는 모두 수익을 낸 시점이라고 파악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 구월부터 전염병 백신 기대감과 동시에 주가가 상승하고 있고 이천이십일 년 들어와서 여러 요인과 더불어 상승 추세가 더 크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황금 거북이가 생각하는 태웅로직스의 일 차 지지선은 칠천팔백 원, 이 차 지지선은 육천이백 원입니다. 이 상승 추세는 단기적으로는 꺼지지 않을 것 같지만 황금 거북이는 손해를 지극히 감수하지 않는 안정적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매수 지지선 자체가 낮은 편입니다. 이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이 매수 지지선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래서 황금 거북이가 보기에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하는 주가라고 생각합니다. 황금 거북이의 개인적인 네 가지 기준으로 태웅로직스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기준은 모든 주식에 절대적으로 맞는 것이 아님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우선 오 년 연속 당기 순이익이 발생하고 있고 현재 매출액이 증가 중인 회사입니다. 재무 상태는 황금 거북이 부채 기준 백 퍼센트 미만은 아니지만 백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과 높은 유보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당 지급은 상장한 지 이 년이 되지 않아 이 년 연속으로 배당을 하고 있고 아쉬운 시가 배당률을 기록하고 있는 중입니다. 미래 성장성 부문 같은 경우 한국은 수출이 중요한 나라 중 하나입니다. 선박이나 해상 물류를 대체할 특별한 운송수단이 나오기 전까지는 태웅로직스 사업 자체가 문제되지는 않는다고 생각하며 물류시장은 국가 경제의 발전에 맞춰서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만 한 가지 부문에만 집중하고 있다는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 황금 거북이가 생각하기에 태웅로직스의 아쉬운 점은 시가 배당률이 일 퍼센트 수준으로 낮다는 점과 현재 주가가 단기적으로 고점이라는 부분입니다. 그래도 매출액이 증가 중이며 물류 운임이 경기 회복과 백신 접종률과 함께 상승하고 있다는 점, 황금 거북이 네 가지 기준 중 세 가지는 충족하고 있다는 점에서 좋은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좋은 주식이라도 영원한 주가 상승은 없습니다. 물론 태웅로직스 같은 경우 국제 경제 상황이 좋아지면 물류 시장도 좋아지기 때문에 상승할 수 있는 주식입니다. 그러나 이 운임의 증가가 영원하지는 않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운임의 감소는 매출의 감소를 야기할 것이고 태웅로직스 같은 경우 한 가지로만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사업 다각화를 한 회사보다는 시장 상황에 대처하는 부분이 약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투자 포인트 중 하나는 안정성입니다. 한 부분에서 손실을 보더라도 다른 부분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라면 안정성이 증가하지만 이렇게 한 가지에만 집중하다 보면 위기가 찾아올 때 손실의 규모도 함께 커질 수 있음을 염두하며 투자를 해야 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비록 부족한 영상이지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황금 거북이입니다.